우방비치 비상대책위원장 이양우입니다. 어, 우방비치 앞에 에, 동빈고가교가 아파트 삼 층 높이의 그가 설치된다는 것을 알게 되어 이 년 반 동안 우리 주민들이 그 반대 운동을 해왔습니다. 계속 우리가 투쟁하니까 어, 저 시장이 자꾸 물렸습니다. 우리 그래서 가지고 결국은 이 고가교가 어, 그 출발점이 별미복집 앞에서 어, 출발하도록 되었는데, 그 경사도가 구 퍼센트, 기울기 구 퍼센트로서 동빈대교 설치에 따른 이 삼 호로가 산업도로 측의 물동량 수송 교량과 도로를 설치함으로써 교통체증과 교통위험 이런 것 때문에 상당한 그, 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도 그 반대 운동을 해왔습니다. 어, 우방비치에서 동빈대교 어, 건설에 대해서 반대 운동한 것은 포항시 전체를 위해서 어, 우리가 운동을 한 것인데, 이것을 잘못 보거나 생각하면 또 우리 아파트를 위해서 데모를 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고 송도 어, 해수욕장과 송도 유원지와 그 다음에 영일대 해수욕장 어, 해안길을 연결함으로써 에, 해양 관광 그 명품 다리를 놓음으로써 관광산업과 상업활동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그 앞으로 포항의 미래를 내다보고 이 다리가 해안길로 가야 된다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날입니다. 이월 이십일자 박승호 시장님 재임 당시에 국지도 이십 호선 효자 상원 조기 착공 건의를 에, 경상북도에 하게 됩니다. 건의 내용은 송도 해수욕장과 영일대 해수욕장을 잇는 횡단 교량이 미설치되어 도로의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으로서 에, 조속히 에, 사업이 착공될 수 있도록 건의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공문에 보면은 송도 해수욕장과 영일대 해수욕장을 에, 분명히 지정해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 첨부 서류에 보면은 여기 송도 해수욕장과 이 해안길을 연결하는 것을 사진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상습 정체 구간도 표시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에, 경상북도 지사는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자로 에, 국토부 장관 수신으로 해서 간선도로과장에게 에, 동일한 내용으로 국지도 이십 호선 포항 상원 간 조기 건설 건의를 하고 있으며, 에, 요 내용에도 보면은 에, 송도 해수욕장과 영일대 해수욕장을 잇는 횡단교량이 미설치되어서 도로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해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에, 결과적으로 당시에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자로 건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노선은 삼 호로로 바뀌게 된 그런 의혹적인 결과로 변모하게 됩니다. 송도 해수욕장 끝나는 지점에서 다리가 이렇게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이어지도록 이렇게 건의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경북도지사가, 포항시가 경북도지사한테 건의한 뒤에 뒷면의 첨부 사진입니다. 당초에 이렇게 송도 해수욕장과 영일대 해수욕장이 이렇게 노선이 포항시나 경북도가 국토부에 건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도로가 삼 호로로 연결되는 사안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뭐 의혹점도 있겠습니다만은 같은 내용에 또 같은 지형에 또 같은 그 교통 인프라의 여건 속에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민들이 납득이 가지 않는 노선으로 변경된다는 부분과 그리고 앞으로 해양도시 발전을 위해서 에, 저희들은 에, 해안도로로 이렇게 연결되어야 된다는 당위성에 대해서 저희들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라고 에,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삼일자 저희들 그 동빈 고가대교 건설 반대 대책위원장 명의로 에, 경상북도 도지사님 앞으로 에, 저희들 지사님과의 대화의 광장 마련 협조 요청 공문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 날 에, 저희들이 그 포항시 대회의실에서 시민소통 간담회 회의 시 에, 저희들 비대위의 남성기 위원이 에, 효자 상원간 도로 에, 동빈대교 문제 현안을 건의를 하니까 지사님께서 현장 답사 후에 기술 자료를 통한 기술적 검토를 한 후 조치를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들은 에, 이 지사님 말씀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을 하고 현지에 나와서 에, 상황을 잘 한번 또 관찰해 봐 주시고 우리 해양도시 포항 시민들이 원하는 에, 다리가 무엇인지를 좀 더 한 번 더 깊이 생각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포항 한동대학교 공간환경시스템공학부의 그 김주일 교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에, 엠비씨 그 시사 콜콜 택시 프로에도 출연을 하셔서 말씀을 하신 바와 있고, 에, 포항 에, 도시재생이 가야 할 길의 논문 내용에도 있습니다만은 에, 송도가 바뀌면은 포항시 전체가 변화가 된다. 에, 송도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포항의 도심은 해양문화 중심 도시로서 개발되고 고용이 창출되어야 한다. 송도와 영일대 해안도로가 연결되는 동빈대교가 건설되면은 송도는 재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송도의 송도 기상대, 송림유원지, 해양 알앤디 등으로 송도를 개발하면은 중앙동, 신흥동, 영일대, 그린웨이 철길 숲들이 동반 발전하게 되고 포항의 지가는 상승하고 삶의 질도 높아질 것이라고 평가하고 계셨습니다. 동빈대교는 사람이 걷거나 자전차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하고 차가 이용하기에는 불편한 도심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나 외곽지 주차장을 확장하는 음, 대안으로서 그 문제를 해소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 포항의 도시계획은 분산 발전이 문제로서 에, 이러한 개별적인 사업과 이익으로 개발하면은 곤란하다고 지적을 하셨습니다. 에, 주민이 참여하여 개선 사업에 동참을 하고 결집을 하고 시정을 하면은 그것이 시정에 반영이 되어야 한다고 에, 말씀하셨습니다. 도시 재생이 성공하면은 부동산의 가치는 상승할 것이고 도시의 품질은 상승의 효과로 이어진다고 말씀하시면서 시민들의 각별한 관심을 요구된다고 에, 말씀하셨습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 볼 때 우리 김주일 전문 교수님의 말씀은 에, 산업도로보다는 송도와 영일대가 이어주는 도로는 관광성 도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에, 저희들에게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에, 미래 포항 해양도시의 개발을 위해서 저희들은 좀 깊게 생각하고 한 번 더 재고해서 에, 포항 발전에 각별한 관심이 에, 요구된다고 할 것입니다.